미포. 아, 극딜 미포 할 겁니다. 아니, 극딜 미포를 못하겠구나. 내가 룬이 지금 잘못 들어가지고. 어둠 수확 미포를 해서 초극딜 미포를 한번 가고 싶었는데 그건 불가능한 것 같고, 일단 뭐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잘 해보겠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직 살아.
아이번이니까 뭐 오진 않겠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응? 나이스!
퍼스트 블러드.
아! 유유. 어씨. 아, 어씨 못 먹었어. 아, 어씨를 못 먹다니. 바루스는 일단 개 <laughs> 미친 짓을 해가지고 죽었고, 리신이 잘 먹었네. 그래도 정글이 먹는 게 제일 승률이 높아요, 일단. 처음 인베 킬은. 아, 안 맞았네. 아씨, 새끼가 죽으려고. 이거나 먹어라, 새끼야. 아프지, 새끼야. 어? 아우. 어? 실패했다. 전멸 쓸걸. 아, 미친 못 먹은 거 싫어! 에이, 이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저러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될 것 같은데?
아무나 맞아도 난 이득.
내 침을 불을 내뿜는.
아. 형? Oh, shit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지? 포기했는데? 아, 내가 갈리오 잘한다. 어. 2년 좀 먹게 해줬으면 좋겠는데, 근데. 1300원이 안 됐네? 1300원이 안 됐어. 아, 씨, 진짜 실화냐, 못 먹는 거?
나는 항상 먼저 쏘지.
와, 돌겠네. 어? 이게 돌았나, 미친. 이게 돌았나, 씨. 이게 돌았나. 아니, 저걸 어떻게 다 못 먹을 수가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아이고야. 미치겠네. 아휴. 미폰데도 못 먹어, 미폰데도. <laughs> 미치겠.
위험해 보이는 놈이야.
일단 아이번이니까 용을 못 먹을 거란 말이야. <laughs> 뭐야, 임마. 개불쌍하네, 쟤도. 먹지 말아주세요. 미포 먹을 거 없어요.
빵!
혹? 아니? 무슨 마법이지, 저건? 그건 또 뭔 마법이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 좋아.
문제 없어.
아이고. 아니 나는 쟤 어시를 못 먹어 계속. 미치겠네. 애가 너무 유능해. 약간 스웨인 같은 느낌이야 씨발. 이 새끼가 원딜인지 암살자인지 모르겠는 그. 개 잘하는데? 아 딜이 왜 이렇게 높나 했더니 씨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자. 뭐야, 더 먹을 거야? 세 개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빼자. 아, 마나 없어. 노마나임 노마나임. 이거 사고 이거 사고.
다음 순서는?
이 스킬 있는데 천천히 하자. 이 스킬 어차피 마나 그렇게 많이 두 개 먹으면 20%인데? 생각보다 많네.
잘난 체하지 마.
용을 먹어야 되는데 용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른 뒤지는 아니냐?
왠지 잘 될 것 같은데?
좋아 좋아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와, 엄청 잘하네. 뭐 이리 잘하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니언 먹는 게 좀 그렇긴 한데. 뭐 니가 더 잘 컸으니까 내가 뭐 할 말이 없다. 약간 이거 가자. 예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.
먹자니까? 아니 씨. 뭔데 저 새끼.
더블 킬.
뭐야? 계좌 오지잖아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집에 가서 사고 신발. 아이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어떻게 먹었지? 15분 써렌 나올 것 같은데. 아따 개잘 컸어. 갈리오 개잘 컸어. 나보다 잘 컬렀어 갈리오가. 미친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갈리오 개잘함. 집 가야겠다. 템 좀 사자, 템 좀. 짜라란. 좋아 좋아. 이러면 이제 마나 걱정 없고.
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스웨인이 어둠 수확을 가면 어떻게 되지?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. 스웨인으로 어둠 수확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가슴이 뛰게 해주고, 아니, 멈추게 해줄까.
<laughs> 견제 오짐. 엥? 이게 왜...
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정말 다행인 거는 대포를 안 먹어. 되게 잘해. 아, 근데 조금 예쁘게 나섰으면 좀 딸 수도 있었을 텐데. 아, 따긴 땄구나. 내가 먹을 수 있었을 텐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아깝다. 대포가 살짝 부족한데?
다음 순서.
하나 먹고 가고 싶은데. Interesting.
잘난 체하지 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좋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쟤는 왜 나를 안 보냐? 야, 포기했어? 아, 근데 갈리오 진짜 개 잘해, 미친. 왜 이렇게 잘하냐? 원챔이었나? 도망쳐, 나무. <laughs> 안돼, 나무. 오!
전장의
데이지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데이지만 남기고 가셨다. 짝, 어? 또 못 먹었네. 어, 어떻게 알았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미친.
잘 될 것 같아.
개 잘해, 개듬직해. 이것이 거상. 거상?
전장의 화신,
거상 맞긴 한데. 뭔가 이름이 개오지네.
전설의 추.
와, 끝났어? 와, 엄청 잘한다. 갈리오 저렇게 잘하는 거 처음은 아닌데, 예전에 갈리오 잘 쓰는 거 맞지? 예전 거. 근데 이거 좋아. 많이 잘한다. 예전에 갈리오 스킬도 기억 안 나네, 이젠. <laughs> 찾아봐야겠다, 나중에.